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구 방학동에 투자금 이천오백만 원 소액으로 취득 가능하신 물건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재개발로 핫한 지역이기도 한 방학동. 매물로 가는 길 아주 조용하죠? 주변 환경을 살펴보며 매물로 이동하겠습니다. 매물의 매매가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 전세가 일억 사천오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실투자금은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얼마 안 가서 신방학 중학교가 나오네요. 먼저 매물의 세부사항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매매가의 주택을 취득하시고 재개발 호재의 영광도 누리시길 바랄게요. 주택 주위를 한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매물 뒤편에 위치한 둘레길을 가보도록 할까요? 운치 좋은 둘레길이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범상치 않은 넓은 둘레길이 나왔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위치라 더욱 좋습니다. 저평가되어 있는 매물을 찾아서 하시는 겁니다. 십 년 뒤에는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으실 겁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가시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환경에서 생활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빌라, 신축빌라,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등 사실 분, 파실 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재개발로 핫한 지역이기도 한 방학동. 그럼 지금부터 방학동 호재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은 창동, 광역 중심의 배후 생활권으로 저층 주거지가 밀집되어 있으며 낙후한 건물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최근 서울시에서는 이러한 저층 주거지를 개발하기 위한 정비사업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주력 주택공급 확대 상품인 신속통합기획 공모를 통한 자치구 재개발 지역을 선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방학동은 가칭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방학동에서도 재개발 기대감으로 몇몇 구역에서 민간 재개발 추진 움직임이 생겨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방학 일 구역 중 일부에서 이번 신속통합기획에 공모하여 최종 선정에는 실패하였으나 권리산정일 지정 및 토지 거래허가 구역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그렇기에 실거주 목적이 아니시라면 투자하시기는 어려움이 있어 나머지 이 구역, 삼 구역으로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가칭 방학 일 구역은 이십오 년 이상 주택 노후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 가칭 방학 이 구역은 이십오 년 이상 주택 노후도가 칠십육 퍼센트 이상, 가칭 방학 삼 구역은 이십오 년 이상 주택 노후도가 팔십사 퍼센트 이상 된 지역으로 가칭 재개발 추진위원회가 출범하여 현재 동의서 징구를 개시하는 중입니다. 주택 재개발의 시작은 재개발 지역 노후도와 주민동의가 우선됩니다. 물론 시청 및 구청에서 기본계획을 세워 재개발을 진행해야 되지만 지역 내 노후도와 주민들의 의지만 있다면 재개발은 어렵지 않게 시작되는 사업입니다. 서울 지역은 노후도가 밀집되어 나오는 지역이 많지 않습니다.
노후된 지역을 보면 주변 신축공사를 하여 신축과 노후주택이 혼재되어 전체 노후도가 나오지 않아 재개발을 못하는 지역이 많습니다. 서울 지역 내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거나 재개발 진행구역의 프리미엄을 보면 얼마나 투자 시기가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재개발 투자의 중요한 포인트는 노후도와 주민 동의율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사자부동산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